내년에 좋을 만한 주식 뭐가 있을까 요즘 생각을 많이 하는데 가격과 성능 면에서 압도적이었다고 합니다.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고요. 아마존 관련 매출만 최소 1,000억에서 아마 2,000억 정도는 나올 거다.
그리고 얼마 전에 스타링크가 SKT와 손을 잡았다 이런 소식이 좀 전해졌어요.
네.
코로나 이후에 이제 한 차례 부각되었다가 잠잠해진 우주항공, 뭐 저궤도 위성 통신 이런 쪽에도 당연히 약간 관심이 쏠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2023년은 거의 끝나가고요. 2024년을 이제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년에 좋을 만한 주식 뭐가 있을까 요즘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저는 이제 우주항공 섹터가 그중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우주항공 중에서도 저는 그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인텔리안테크하고 이노스페이스 이 두 개인데요.
아,
이노스페이스는 비상장이니까 일단은 현재는 인텔리안테크에 좀 관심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저궤도 통신 위성의 효용성은 이미 오래전부터 계속 인식이 돼 있었지만 이제 발사 비용 문제 등으로 이제 현실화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발사 비용이 감소하고 뭐 이렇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무슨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초연결이 이제 중요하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성장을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인텔리안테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이 회사의 주력 제품은 이제 해상용 VSAT 제품인데 금년에도 이제 경쟁사 대비해서 뛰어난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그 게이트웨이 수주까지 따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아마존에 306억 원의 그 지상 게이트웨이 안테나 초도 물량을 공급하기로 했다는 공시가 나왔고요. 아마존은 이제 게이트웨이 안테나 공급자를 이원화하기로 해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인텔리안테크 제품이 가격과 성능 면에서 압도적이었다고 합니다.
오,
네. 그러니까 이제 테스트 과정에서 있는 인텔리안테크의 경쟁력을 확인했다고 볼 수 있고요. 아마존이 이제 이원화 정책은 계속 추진을 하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텔리안테크가 경쟁사 대비해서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고요. 그래서 향후 아마존의 그 프로젝트 카이퍼가 본격적으로 이제 사업이 본격화되게 되면 수혜가 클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프로젝트 카이퍼는 아마존이 그 저궤도 저 인공위성으로 이제 인터넷 통신을 제공하기 위한 그런 그 추진 중인 사업명을 이제 프로젝트 카이퍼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마존과의 거래에서는 충분한 영업 마진을 이제 확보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아마존은 이제 금년 하반기 프로토타입 위성 발사를 시작을 해서 2029년까지 3236개의 위성 발사 승인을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존의 그 프로젝트 카이퍼는 인텔리안테크한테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 사업인데, 아마존 그 저궤도 위성 인터넷망 구축에 필요한 그 안테나 시장 규모는 한 1조 원 정도로 추산이 되고요. 아마존 것만.
네.
그래서 이제 DS투자증권에서는 향후 2, 3년간 아마존 관련 매출만 최소 1,000억에서 아마 2,000억 정도는 나올 거다 이렇게 이제 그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말에 그 원앱 서비스 개시를 앞두고 원앱 그 유저 안테나 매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그래서 회사 실적도 좋아질 걸로 보이는데요. 영업이익은 금년에는 93%가 증가하고 내년에는 62%가 증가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저는 이런 겁니다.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라, 이제 사실 이런 컨셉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드린 거인은 이제 일론 머스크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어깨에 올라타라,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는 우리 시대에 사실 가장 천재 중에 한 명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시대를 리드한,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천재를 추종하는 것이 이제 저희 같은 그런 평범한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빌 게이츠를 추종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았을 거고, 스티브 잡스를 추종해서 애플에 투자를 했던 것도 좋았을 거고, 뭐 이건희 회장을 추종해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았을 거고요. 사토시 나카모토를 추종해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았을 겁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일론 머스크를 추종해서 일론 머스크의 세계에 투자를 하는 것은 현재 2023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한테 굉장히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세계는 전기차가 있고 로봇이 있고 오픈 AI가 있고 스페이스X가 있습니다. 근데 테슬라 전기차는 지난 뭐 2, 3년간 가장 뜨거운 주식이었고요. 로봇하고 이게 챗GPT로 촉발된 AI, 지금 이 시간에 가장 뜨거운 테마고요. 일론 머스크가 챗GPT를 그 개발한 오픈 AI 창립 멤버란 건 뭐 웬만한 분들 다 아실 거고요. 그래서 이제 머스크의 비전 중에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게 이제 스페이스X 우주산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우주산업이 내년의 주도 섹터 중 하나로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가시적인 성과가 속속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해가 이제 내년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 중에서도 이제 이노스페이스하고 인텔리안테크에 관심이 있는데, 이노스페이스는 비상장이니까 현재는 인텔리안테크의 가능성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노스페이스도 약간 저궤도 위성 관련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나요?
예, 네. 발사. 예, 네.
발사체 관련. 아. 확실히 우주 쪽도 어마어마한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예, 여기서도 뭐 텐배거 나올 수도 있겠네요, 진짜.
어마어마한 산업이에요. 예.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프로젝트 카이퍼 그 아마존에서는 달까지 가서 달을 구경하는 것까지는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두 개가 좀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아마 이 스페이스 X가 대기권을 벗어나서 지구를 바라보고 달을 바라보는 것까지 여행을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카이퍼 프로젝트가 이제 달까지 가서 내리진 않지만 달을 보고 오는 그것까지 하는 것 같고, 그게 뭐 먼 훗날이 아니고 지금 예약을 받고 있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약간 비용이 문제일 것 같긴 한데 이게 나중에 기술 개발이 잘 되고 하면은 여행 비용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좀 떨어질 수가 있고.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저도 이게 유튜브에서 돈 벌어서 <laughs> 갔다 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보니까 약간 한 번 갔다 오는데 한 3억 원에서 5억 원 사이?
그렇게 큰 돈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 정도면은 약간 그 한 100만 장자? 뭐 한 100억 정도 이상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전 세계적으로 따져보면은 한 몇백만 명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은 뭐 어차피 그게 이제 뭐 은행에 넣어놔도 이자 뭐 3, 4% 하면은 이자로 갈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죽기 전에 한 번씩 무조건 가보지 않을까?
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 번씩, 그러니까 뭐 그런 거에 무서워서 못 가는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사실은 뭐 가고 싶은 사람은 돈만 뭐 한, 말씀드린 대로 100억대 있는 사람이면 그 정도는 투자해 볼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네. 대표님도 언젠가 또 <laughs> 가신다고 하니까 네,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와 관련해서 그 6G 확대? 투자 확대?
네.
미국의 이제 광대역 인프라 구축을 위한 뭐 투자 얘기도 슬슬 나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뭐 IRA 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대표적으로 전기차 2차 전지 생각을 하는데 이 광대역 인프라 구축 이것도 이제 포함이 되긴 하더라고요.
아, 네.
예. 그래서 이제 통신 섹터 이쪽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옛날 제 얘기 좀 하면서 제가 시작을 해볼게요.
네네.
제가 이 1988년도에 제가 미국에서 살고 있었는데요.
음.
그때 이제 1988년 크리스마스 때 제가 이제 그랜드 캐니언에 놀러를 가려고 예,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살던 곳이 이제 그 오하이오주의 콜럼버스였는데 거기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유타주의 솔트레이크 시티로 가가지고요. 이제 거기서 친구, 지금 그 친구와 같이 운전을 해서 이제 그랜드 캐니언으로 갔습니다. 근데 미국 서부 쪽에 이제 주유소가 이게 띄엄띄엄 있어가지고 운전하다가 휘발유가 떨어지는 일이 많다고.
음.
이제 저는 저 중서부에 살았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는데 서부는 이제 그런 일이 많다고 하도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 플라스틱 통을 하나 사가지고요.
아. 아.
거기다 기름을 휘발유를 넣어가지고 엑스트라로 가지고 갔습니다.
네.
그걸 이제 그래서 차 뒤에 싣고 그때 이제 12월 23일이었으니까 날씨가 추우니까 담요 한 장 챙겨갖고 출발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계속 이제 운전을 하면서 가는데 밤이 됐어요. 이제 밤이 됐는데 고속도로에서 이제 빠져나와가지고 이제 지방도로로 가는데 지방도로라고 해서 뭐 좁은 길이 아니고 우리나라 고속도로 정도의 그렇게 넓은 길입니다.
아.
그러니까 일종의 고속도로입니다.
네네.
근데 이제 혹시 몰라서 가다가 이제 그 주유소가 나오면 기름이 한 반 정도 내려갔으면 거기서 이제 또 주유를 해서 이렇게 만 탱크 채우고 가고 했는데, 근데 그때가 12월 23일이니까 크리스마스가 가까워서 그런지 밤 10시가 넘으니까 주유소들이 다 문을 닫았더라고요.
음. 오.
그래갖고 이제 계속 운전을 하면서 가는데 문 닫은 주유소들만 계속 있는 거예요. 계속 가는데 기름은 계속 떨어져 가는데.
오.
그래갖고 이제 뭐 사실 도움도 안 됐지만 그래도 이게 기름 아낀다고 히터도 끄고 사실 별 도움은 안 되는데, 아, 그래갖고 추운데 이제 막 운전하면서 가고. 근데 이제 계속 가는데 주유소가 없어갖고 드디어 이제 기름이 떨어졌다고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자동차에.
음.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게 1km도 못 가겠다 싶을 정도로 이제 기름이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거 차를 세우고 어디 해야 되나 하는데 저 앞에 주유소가 보이더라고요.
오.
그래갖고 주유소를 딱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갔는데 이제 더 이상 어디 갈 수는 없어요. 이제 기름이 다 떨어져서.
네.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거기도 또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가 이제 그러니까 12월 23일 자정이 넘었으니까 12월 24일 한 뭐 새벽 1시나 뭐 2시쯤 됐겠죠. 그래갖고 이제 뭐 기름 문 닫았으니까 기름도 못 넣고 이거 뭘 하나 두리번 두리번 했더니 여기 옆에 공중전화가 하나 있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이제 제가 공중전화로 가가지고 911에 전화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기름이 떨어져서 이게 얼어 죽을 것 같다. 좀 와서 구해달라 그랬더니 경찰이 뭐라 하냐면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라 우리 바쁘다. 인력도 없고 하니까 알아서 잘 돌아와라.
아.
Good luck 하더니 끊어버리더라고요.
오.
그래갖고 이제 전화 끊고 이거 뭐 어디 도움을 요청할 데도 없고 해갖고 이제 멍하니 이렇게 보는데 앞뒤로 쫙 보니까 앞뒤로는 길 하나밖에 없어요. 길밖에 없고 이제 보이는 게 가끔 한 3, 4분에 한 대씩 트럭, 커다란 트럭들 한 3, 4분에 한 대씩 이제 지나가고요. 여기 옆으로 이렇게 쫙 보면은 끝없이 펼쳐진 그런 그 사막밖에 없는 거죠. 황당했죠. 생명체라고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뒤로는 길 하나에 트럭은 이제 지나가는데 이렇게 옆을 보면은 이제 끝없이 펼쳐진 사막밖에 없고. 근데 제가 그때 이제 황당했는데 그때 제가 현대 엑셀을 이제 타고 갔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현대차가 차를 잘 못 만드니까 이게 차가 100km 정도를 놓으면 이 핸들이 확 떨립니다.
음. 아. 그쵸. 그 정도 되죠. 아.
그리고 이게 막 차가 움직여서 이러고 갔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 차나 일본 차는 거기 이제 뭐 속도 제한도 사실상 없으니까 160km, 170km 옆에 횡횡 지나가고 사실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제가 뭘 느꼈냐면 미국에선 좋은 차 사야 되겠구나.
아.
왜냐면 이런 사막 같은 데 가다가 차 고장 나면 뭐 방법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주유소도 뭐 몇십 킬로에 뭐 하나씩이나 있을까 말까 하고. 근데 가운데서 딱 떨어지면 어디 갈 수도 없고. 그리고 거기 차가 서면 뭐 차 세워달라면 절대 안 세워줍니다. 왜냐면 강도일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또 차를 세워줬는데 뭐 내려 그러고 지네가 타고 가버릴 수도 있고 그럼 또 황당해지니까.
<laughs> 그렇죠. 또 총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절대 뭐 호의 베푼다고 차 세워주거나 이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차 나쁜 거 샀다가 중고차 이상한 거 고장나고 이러면 야, 이거 죽기 딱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 그때 이렇게 지금 그 생각을 해보면 이런 지역에까지 통신망을 까는 건 사실상 저는 불가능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기 어떻게 통신망을 깔겠습니까? 필요도 없는, 사실은.
수요가 없으니까요, 그쪽에서.
수요가 없으니까. 자율주행이 되면 근데 국토 전체가 통신망이 깔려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요. 미국 통신사인 AT&T하고 그 버라이존의 그 5G coverage입니다.
음.
그 AT&T의 5G도 서비스, 그러니까 파란색이 서비스 되는 거고요. 5G가.
네네, 네.
이제 하얀색이 안 되는 되지 않습니까?
아니, 서부가 확실히 없네요.
예, 서부가 확실히 없고. 근데 AT&T만 해도 그래도 좀 나은데 이 버라이존 같은 경우는 5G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5G나 6G를 기존의 방식으로 뭐 기지국을 세운다는 방식으로 미국 전역을 커버하는 건 현실적으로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토가 넓거나 또 인구 밀도가 낮은 국가들은 5G, 6G는 뭐 제 기술적인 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5G, 6G는 무조건 위성을 사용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 저궤도 위성은 낮은 고도에서 공전을 하기 때문에 지연 속도가 짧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제 반대로 이를 커버하는 그 지역이 한정적이죠. 왜냐하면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 낮은 데서 도니까 요만큼만 커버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궤도 위성이 지구를 도는 데는 90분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용자가 위성을 그 접촉한 시간도 짧고요. 그러니까 위성을 계속 그 바꿔가면서 연속적으로 서비스해야 되는 방식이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위성이 수천 대가 있어야 되고요. 근데 국내에서는 이제 초고속 인터넷을 이제 언제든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사실 인터넷 때문에 고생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사실 제대로 사용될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해외에 나가면 인터넷 속도나 접근성 때문에 굉장히 답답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요. 인터넷은 현재는 광 케이블을 통해서 이제 기지국과 기지국을 연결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그렇지만 이제 산악지대라든가 사막 뭐 이런 데는 광 케이블이 깔려 있지 않기 때문에 인터넷 연결이 안 되고요. 그래서 현재 전 세계 인구의 40% 정도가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바다나 뭐 비행기, 배 이런 데서는 인터넷 연결이 안 되고요. 근데 이제 저궤도 인공위성을 제공하는, 저궤도 인공위성이 그 제공하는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에는 세계 어디서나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죠. 비행기도 그렇고 크루즈선에서도 그렇고 동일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사막도 그렇고 정글도 그렇고요. 우주에서 이렇게 전파를 쏘니까 하늘이든 바다든 뭐 산이든 관계없이 다 음영 지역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비행기를 탈 때도 뭐 핸드폰을 끌 필요가 없고 airplane mode로 전환할 필요도 없고 다른 나라에 갈 때도 로밍을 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연결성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연결성이란 게 자동차와 자동차, 자동차와 사물을 연결하는 것으로 이제 차량 간 통신, 교통 관제, 뭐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데, 그래서 이제 대규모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전송하고 처리하는 것이 자율주행에서는 굉장히 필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연결이 너무 자주 끊기면 안 되고요. 근데 현재 지금 이런 그 시스템으로는 이게 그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아까 뭐 제가 사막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그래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5G나 6G 등의 그 통신 섹터에 투자를 할 때는 위성 관련주에 투자를 해야지.
그래서 기존 통신주에 투자하는 거는 저는 좋은 방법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제 생각이니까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5G에서 6G로 넘어오면서 똑같은 그런 기업들 뭐 이런 걸 1차적으로는 떠올릴 수 있지만은 확실히 이제 coverage라든지 그런 영역이 달라지다 보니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음영지역, 뭐 바다도 마찬가지가 될 수가 있겠고요.
그게 아니고, 예.
그런 쪽까지 다 커버를 하려면은 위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좀 생각을 달리 해볼 필요는 있겠네요.
예, 통신 관련주 하면 이제는 위성 관련주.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통신 관련주 하면 기존에 뭐 옛날에 생각했던 통신 관련주, 이건 아니지 않나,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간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 건강 얘기 좀 한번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했는데요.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건강이 좀 중요하다는 걸 다시 느꼈는데, 제가 이 책에서 읽은 건데 이게 아주 가슴에 와닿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젊을 때는 돈을 벌기 위해서 건강을 희생하고, 나이를 먹어서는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돈을 버린다. 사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맞는 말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이를 좀 먹어보니까 이제 건강이 돈 100억보다 더 중요한 거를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돈 버는 것도 좋지만 이게 평소에 운동도 좀 하시고 또 건강검진 주기적으로 받으시고, 요즘 또 주식도 안 좋은데 너무 스트레스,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래서 하여간 건강은 꼭 유지하시라, 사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네네.
네.
우리 그 천백만 그 채널의 그 뜻이 원래 1,000만 원으로 약간 100억 만들기 그만 그런 뜻인데, 또 100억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또 100억을 만든 상황에서 내 몸이 다 골병이 들어있으면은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지, 이제 그렇게 100억을 벌었으면 이제 그 100억을 갖고서 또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또 많은 돈을 써야 됩니다. 거꾸로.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투자를 하시다가 또 일을 하시다가 뭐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 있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건강이기 때문에 적당히 좀 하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셔서 또 <laughs> 오래오래 좀 많은 돈도 버시고 그다음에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건강검진 꼭 받으시고요.
네, 지금까지 천백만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